모르면 아니에요.
나락잎이 뭐야?
모르면 아니에요.
어? 어.
일단은 모르지 알 필요도 없어요.
밥해 먹는 쌀인데. <laughs> 떡볶이 반이랑 절편 반이랑 해주세요. 아, 이게 기름 짜는 거라 냄새가 이렇게 고소하구나. 공일공.
예, 사장님.
이렇게 짜는 거구나.
아직 못 고쳤어요.
어, 고소해, 고소해.
아니, 저기 보일러가 아니라 저거야. 그거, 거기 저게 뭐, 뭐라 그러지?
갑시다. 내일이래. 떡 맡기러 갑니다. 이야 이야 오. 엄마 떡볶이 떡 시커 먹겠네. 절편. 어머, 어디 갔어? 없어졌어. 인천 가는 버스 몇 시 있나 봐봐. 어? 안 왔네.